저는 무조건 남북 정상회담이 그 둘이 산책하고 막 이런 것까지 다 생중계되고.
원래 처음에 만났을 때는 엄청 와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다. 그 뒤로 두 번째, 세 번째 하니까 딱히 그냥 또 하는구나. 그냥.
김정은 연내 답방 여부도 아닌 걸로 밝혀지니까 정말 북한이 정상회담에 대한 의지와 통일에 대한 의지가 있나?
와, 진짜 이거 역사적인 약간 순간이 있는 느낌? 그런 느낌 들었던 것 같아.
맞아. 평양냉면. <laughs> 나 아직 못 먹어봤거든.
아, 맞아. 나 먹어보고 싶어.
그래가지고 한번 먹으러 가자.
6.13 지방선거도 이번 올해 정치 키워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.
그치. 이번에는 정말 압도적이더라고.
서로 물어뜯기 하느라고 뭐 약간 이재명 관련해서 아니면은 뭐 드루킹 관련해서도 그렇고 계속 너무 시끄러운 한 해였던 것 같아.
맞아. 음. 엄청 시끄럽지.
아무래도 지방선거 자질에 도덕성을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마 필요한 것 같아.
잘 지나갔다. <laughs> 사회 하면 미투부터 생각나지 않을까?
아,
좀 그런가? 일어날 게 드디어 일어났다.
많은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는 뭐 공론장을 만들었다?
미투에 대한 고백을 했을 때 뭐 꽃뱀이다, 쟤 뭐 돈 바라고 그런다 이런 낙인을 찍히는 여성에 대해서 혐오스러운 발언을 하는 거 이런 것들도 하나의 문제라고 생각하고.
사실 이거 잘못된 거잖아. 그래서 되게 사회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구나라고 느꼈던 약간 계기였던 것 같아.
미투가 일어난 이후로 되게 충돌이 많았잖아. 이게 지금 거의 뭐 젠더 전쟁이라고도 하고.
음,
근데 사실 이거는 더 좋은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런 갈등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
그치. 화재도 되게 많았고 살인 사건이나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.
맞아.
이제 수능 끝난 고등학생들이 강릉에서 근데 그것도 사실 보일러 설치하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 보일러를 설치해서 그게 뭐 문제가 됐다라는 것 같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거 보면서 화재긴 한데 어쨌든 말했던 것처럼 원인이 다 인재여서 그게 뭔가 너무 안타까운 올 한 해였던 것 같아.
음, 음, 맞아.
가장 마음 아팠던 게 종로 고시원 화재.
맞아, 맞아, 맞아.
소식 듣고 나서 이제 거기서 우리 같은 나이대 사람들이 많이 살 거 아니야.
그 PC방 살인 사건.
어, 진짜.
그건 너무 충격이더라. 지원 비리.
아, 맞아.
교육자로의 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. 그건 정말.
그치, 교육자 정신을 갖고 있지 않은 거야.
아유, 그거는 그러면 안 되지, 애기들한테. <laughs> 나는 그 3법 중에 마지막에 약간 급식 관련한 그런 법이 있더라고.
어,
그 부분은 솔직히 꼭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.
음,
그러니까 애들 먹는 걸로 자꾸 장난치면 우리도 먹는 걸로 장난치면 화나는데.
그치. 화나.
내 친척 동생이 이제 5살, 3살인데 우리 이모와 삼촌이 버는 돈이 이렇게 쓰인다니.
맞아, 맞아. 유튜브 많이 봐?
박준형. 나 좀 봐. 나 좀 봐.
뭐 봐?
아, 나 박준형 왓썸맨하고 고양이 채널 하하하라고 있는데 어떤 거 봐?
아, 어. 나는 방망이의 할머니 되게
아!
어.
좋아해.
<laughs> 막내님 되게 좋아하고 막내님 나 팬미팅도 갔었어.
막내님께 한마디.
막내님 행복하세요.
진짜 먹방을 많이 보는데 이게 나 밤늦게 자기 전에 보니까 새벽에 그것 때문에 내가 진짜 맨날 시켜 먹고.
유튜브를 거의 요즘에는 보는 자와 하는 자로 나뉜다 말.
조금 한편으로 유튜브 보는 거 조금 이해를 못하겠어. 그러니까 뭔가 그 사람들이 연예인은 아니잖아.
응, 응,
그리고 연예인 같이 뭔가 엄청 뛰어난 비주얼이나 뭔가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닌 사람들도 있잖아.
응.
그런 사람들을 보는 게 어떤 심리에서 보는 건지 조금 궁금해.
또 연예계 하면 비투 운동도 있었지.
음,
비투 운동이라고 하기도 그런데 한군 뭐 마마무 휘인부터 비 많았지.
맞아, 맞아. 뭐 마이크로다. 뭐,
근데 사실 제가 좀 TMI 보시라서요. 그 자식이 변제할 의무는 없다 하더라고.
음.
부모의 돈을 자식이 갚는다.
음.
고려시대야, 고려시대. 부모님과 그 사람은 따로 개인이야. 이 사람 자수성가해서 성공한 걸 가지고 왜 돈 많다고 그런 거를 씌워야 되는데, 굴레를.
근데 난 또 피해자 입장에서는 되게 억울할 수 있지 않을까? 자신에게 금전적인 피해가 막대한데 정작 그 부모의 자식은 나와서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하면서 지내는 걸 보면은 정말 속이 많이 상할 것 같긴 해.
음, 음.
비투라는 단어를 사용하잖아. 나는 그 단어 사용 자체가 조금 좀 미투 운동의 본질을 좀 해치는?
음. 맥락이 다른데 미투랑은.
이거 있어. 아시안 게임이랑 평창 올림픽이 엄청 화제였긴 한데 난 사실 스알못
아, 아. 재밌게 보긴 했는데 이게 막
갔구나.
스포츠 이슈가 엄청 많았던 것 같아.
군대가 달려 있어서 그때 너무 웃긴 게 손흥민 막 군대에 뭐 하이패스 뭐 이 하이패스 열차 탔다 뭐 하고
그니까 어, 손흥민 진짜 부활이야. 2018년 손흥민 부활의 해야 정말.
진 소니
진짜
스포츠 하면 또 의조씨 사랑합니다. <laughs> 내가 원래 잘 보진 않는데 축구는 이제 친구들끼리 치맥하면서 꼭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니까 축구는 꼭 봤지.
아, 맞아.
근데 진짜 갓 의조, 빛 의조였죠.
음,
스냅타임 구독자 여러분.
아, 영상 편지인 줄 알았어.
저희 더 많이 봐주시고
진짜 감사해요. <laughs> 내가 표현이 엄청 서툴거든?
저는 새로 들어와가지고 처음 인사드리는데 올해 스냅타임 많이 구독해주세요.
네, 스냅타임 많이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
파이팅!
안녕.
안녕.
감사합니다.
내년에 봐요.